안녕하세요. 창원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 서포터즈입니다. 이번 달은 알코올 중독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알코올 의존이란 무엇일까요? 알코올 의존은 잦은 음주로 인하여 알코올에 대한 내성이 생겨 알코올 섭취량이나 빈도가 증가하고 술을 마시지 않으며 여러 가지 고통스러운 금단 현상이 나타나 술을 반복하여 마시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일반인이 흔히 사용하는 알코올 중독이라는 용어는 사실상 알코올 의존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코올 중독은 알코올을 포함한 물질 중 일부인 알코올, 담배, 마약 등을 장기간 사용했을 때 생기는 의존증입니다. 알코올을 장기간으로 사용하여 알코올과 관련된 문제 행동이 빈번히 나타나고 알코올 금단 또는 내성 등의 신체적 증상이 나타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또한 알코올 의존성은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신체적 합병증 및 알코올성 치매 등의 정신질환을 유발하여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되는 치명적인 질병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알코올 중독, 왜 나타나는 걸까요? 하나의 원인이 아닌 다른 정신질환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요소들이 원인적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유전적 원인입니다. 알코올 관련 장애 환자의 일 차 친척이 알코올 중독이 될 가능성은 일반인에 비해 세 배에서 네 배 높은 것으로 알코올 의존증은 유전적인 요소가 많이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발달 과정의 원인입니다. 반사회적 성격 등이 위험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심리사회적 요소입니다. 부모의 알코올 문제가 자녀에게 역할 모델을 제공해서 심리적 접근성을 높게 합니다. 네 번째, 환경적 요소입니다. 취약한 개인과 술이 쉽게 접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알코올 중독은 어떠한 증상을 나타낼까요? 일반적으로 직업 사회적 기능이 저하하고 법적인 문제나 여러 사고를 자주 일으키고 가족 구성과의 마찰이 커집니다. 증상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감마 유형입니다. 평소에는 수개월 이상 술을 안 먹고 지내기도 하지만 한 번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 폭음을 하면서 스스로 술 먹는 것을 멈추지 못하는 경우를 말하며 이러한 사람은 한 번 술을 마시면 짧게는 며칠에서 길게는 한 달 이상 계속 술만 마시며 몸이 더 이상 버틸 수 없거나 타인이 강제로 중단해야 음주를 멈춥니다. 두 번째, 델타 유형입니다. 많은 양은 아니지만 거의 매일 술을 먹는 경우를 말하며 자신이 술에 대한 조절력을 상실한 상태라는 것을 모르고 있다가 어떠한 이유로 술을 끊어야 할 때 금단 증상을 느끼고 나서야 알코올 중독임을 깨닫게 됩니다.
다음은 알코올 중독의 유형입니다. 첫 번째, 심리의존형입니다. 술에 대한 신체적 의존성 없이 심리적인 의존성만 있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쾌락형입니다. 취해서 신나게 놀기 위해 술을 마시는 유형입니다. 세 번째, 심심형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심심해서 주로 시간을 때우기 위해 술을 마시는 유형입니다. 네 번째, 매일형입니다. 과하게 술을 마시지는 않지만 매일 조금이라도 술을 마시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유형입니다. 다섯 번째, 폭주형입니다. 술을 자주 마시지는 않지만 한 번 마시기 시작하면 완전히 정신을 잃을 때까지 술을 마셔야 직성이 풀립니다. 여섯 번째, 사회형입니다. 술을 마셔야 하는 업무 또는 사회적 상황이 많아서 자의보다는 타의로 음주를 하는 유형으로 음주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일곱 번째, 신체적 의존형입니다. 술에 대한 신체적 내성이 생기고 금단 시기 동안 금단 증상이 나타나 점차 마시는 술의 양이 늘어나며 스스로의 의지만으로는 금주가 어렵기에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에이유디아이티 케이를 통해 알코올 사용 장애를 선별할 수 있습니다. 에이유디아이티 케이는 음주의 횟수와 양, 음주 습관 등의 열 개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는 한국형 설문지입니다. 팔 점 이상의 경우는 음주 습관에 주의를 요하며 이십 점이 넘는 경우에는 알코올 의존자로 판단되어 치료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화면을 멈추고 한번 검사해 볼까요? 해석 부분을 보고 나는 어떤 범주에 있는지 체크해 봅시다. 다음으로 알코올 중독의 경과 및 합병증입니다. 알코올과 닿는 위장관계서부터 심혈관계와 신경계, 비뇨생식계와 내분비계, 피부 및 골격계 등 알코올은 간질환을 흔히 유발하며 다량의 알코올 섭취는 모든 종류의 암 발생의 약 이에서 사 퍼센트의 위험인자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구강암, 후두암, 식도암, 간암과 높은 관련이 있습니다. 좋은 예후를 기대할 수 있는 경우는 반사회적 성격장애가 동반되어 있지 않은 경우, 직업의 유지 및 가족의 지원 등 전반적인 삶의 안전성을 존재하고 법적인 문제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 초기 재활치료를 모두 마친 경우 등입니다. 반사회적 성격장애, 조현병, 양극성 장애 등과 같은 다른 정신질환을 함께 갖고 있는 경우의 예후는 공존하는 다른 정신질환의 치료 경과를 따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공존 정신질환에 대한 적절한 치료가 알코올 문제와 관련한 환자의 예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후에 관해 장기간 연구된 경우가 거의 없지만 일 년간 단주한다면 그 이상의 기간 동안 단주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알코올 중독 치료는 크게 개입, 해독, 그리고 재활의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개입. 이 단계에서는 흔히 술이 어떻게 자신의 삶에 들어와 문제를 일으켰는지를 상기시키고 또 자신들의 행동에 대해서는 스스로 책임지도록 납득시키는 과정이 있습니다. 치료를 받고자 하는 동기와 지속적으로 단주하는 동기를 최대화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해독. 해독 치료의 일 차 목표는 신체와 정신 상태를 안정시키는 데 있고 이 차적으로는 재활과 같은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재발 방지 치료로 잘 이행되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동반된 신체 질환의 여부를 확인하고 치료합니다. 휴식과 적절한 영양 공급, 티아민을 포함한 비타민 공급, 치료 약물 투여 등입니다. 마지막으로 알코올 해독에 있어 훈련된 인력이 상주하는 병동이 가장 안전된 치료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재활. 금주의 동기를 증대시키고 유지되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일상생활에 재적응할 수 있도록 돕고 재발의 방지를 통해 금주를 유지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개인 면담 및 집단 치료, 그리고 자조 모임 참여, 항갈망제 투여, 필요시 향정신성 약물 사용 등이 치료에 포함됩니다. 정신치료와 관련해서는 알코올 중독자 자조 모임과 치료 공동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알코올 중독자 자조 모임입니다. 알코올 중독자 자조 모임은 술을 끊고 삶을 회복하고 유지해 나가려는 중독자들이 매우 일정한 시간에 모여 자신의 경험담을 털어놓고 중독 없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지혜를 나누며 서로에게 힘을 주며 삶을 회복해 나가기 위한 모임입니다. 이 모임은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들이라고 불리며 흔히 에이에이라고 지칭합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유월 십일 알코올 중독자이자 사업가였던 빌 윌슨과 같은 알코올 중독자이며 의사였던 로버트 스미스가 만나서 창립한 에이에이는 오늘에 이르기까지 가장 주요한 알코올 중독 회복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난 한 세기 동안 이 자조 모임을 통해서 많은 중독자들이 새 삶을 얻었으며 그렇기에 삶을 회복해 나가기 위한 여정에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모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지역의 자조 모임에 찾아가셔서 이미 단주를 실천하고 있는 회복자들을 만나시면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치료 공동체입니다. 단주를 결심하고 실천해 나가는 데 있어서 주변의 환경들이 너무 위험하거나 쉽게 유혹에 빠질 수 있는 상황이라면 치료 공동체에 들어가셔서 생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료 공동체란 술을 마실 수 있는 위험한 환경으로부터 분리되어 알코올 중독에 대한 전문 지식을 지닌 치료자와 단주를 유지하고 있는 회복자들이 공동체의 치료 원칙과 철학에 따라 공동생활을 하며 치유 프로그램 등을 수행해 나가는 생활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국내에도 알코올 중독자들을 위한 치료 공동체들이 존재하며 공동체 입소를 통해서 단주를 유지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알코올 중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배운 것과 같이 알코올 중독은 본인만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으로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늘 적당량을 지켜야 합니다. 이상으로 중독 없는 세상을 향한 희망 파트너 창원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 서포터즈였습니다.